음,
<clears throat> 개인기 하나쯤은 무대에서 필살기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된다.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아크로바틱 선생님을 저희가 모셨어요. 해도 된다는 사람이 아마 후이, 후이랑 창구랑 후이, 창구, 키노쯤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멤버들.
맞아요.
그리고 이제 홍석이 형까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랑 우석, 저랑 우석이랑 옌안이는 얘네는 아크로바틱 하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 해가지고 저희는 아크로바틱 수업을 못 들었어요. 그 뒤로. 제 기억에는 후이 형이 토했어요. 토를 <laughs> 토를 했어요.
아, 그래요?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그런데 그거를 화장실에 이렇게 막 토해놓고서 이렇게 후이 형 이렇게 뻗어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렇게 후이 형 옆에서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는데 갑자기 옌안인가 갑자기 막 이렇게 뛰어내려와가지고, 그때 옌안이가 한국말을 잘 못했는데 옌안이가 한국말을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네,
이건 뭐예요? 죽었어요. 뭐 이런 거밖에 못했어요. 좋아요. 싫어요. 이거 뭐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이랬는데 <laughs> 와가지고 창구가 갑자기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갔는데 창구가 <laughs> 이렇게 거꾸로 누워가지고 이렇게 어, 형, 형 도와주세요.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그 뒤로 저희는 아크로바틱을 할 수 없었, 없었죠.
맞아요.
다시는 아크로바틱 하는 사람이 없었죠.